도토리묵을 조금 도토리묵 한 컵에 물, 겨울에는 6컵, 여름에는 5컵. 지금은 5컵을 부었고 한 컵은 대기 중입니다. 처음엔 센 불에 끓을 때까지 조금 기다리시고요. 대신 저어줘야 돼. 안 그러면 밑에 눌어요. 그릇은 조금 큰 그릇에. 왜 나중에 하다 보면 막 튀어요. 끓는 동안 한 번씩 저어주면 돼. 도토리묵은 자연산. 주걱은 플라스틱 말고 이렇게 나무 주걱이나 실리콘 주걱을 사용하면 돼. 이제 끓기 시작하면 이게 몽글몽글해지니까 그때부터 열심히 저어줘야 해. 안 그러면 밑에 다 눌어. 뽀글뽀글하지? 끓는 거 보이지? 여기? 여기. 예. 자, 이렇게 이제 저어줘야 돼. 이게 몽글몽글 올라오지 지금. 덩어리 보이지? 젓는 방향은 한쪽으로만 이렇게 저으면 돼. 끓기 시작하면 이게 계속 저어. 이게 묵이야. 묵이 되는 이렇게 뭉개진 거 많이 몽글몽글한 거 올라온 거 보여? 보이지요? 이렇게. 색깔도 아까 하얀색에서 약간 묵색이라고 말해야 되나? 이렇게 좀 변했지 색깔도. 자, 이제 뭐 끓기 시작. 쉼 없이 저어. 불은 줄이고. 아까 물을 5컵만 부었는데 한 컵을 더 부어야 될 것 같지. 많이 되니까 조금 6컵 다 부었어. 자, 슉 줍니다. 팔이 아픕니다. 팔이 아픕니다. 그래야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하고. 가스불로 할 때는 이렇게 오를 때는 불을 끄고 하면 되고, 전기레인지니까 불을 약하게.
끓어오는 거 봐. 이럴 때 튀니까 조심해. 달궈졌으니까 아주 약불에다가 어휴, 팔 아파. 목이 끓는 소리. 농도는 지금 이렇게 되지. 더 조금 더 끓여. 그치? 농도는 이제 보면은 이 위에가 이렇게 쌓이는 정도. 봐봐. 이렇게 조금 더 해. 흔들리는 지금 밑에서 보글보글보글보글 소리 들리나? 5분 정도만 뜸들이다 끌게요. 이걸 완전히 식힌 다음에 여기 그리고 난 다음에 뚜껑을 덮어야지. 안 그러면 얘가 지금 끓었던 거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여기 물 생겼지. 이렇게 물이 생긴다고. 그래서 엄마는 약간 한 김 나가고 나면 랩으로 이렇게 착 달라붙게 해.
좀 식히고 난 다음에 랩을 얹고.
그렇지. 완전 이렇게 밀착되게.
근데 되게 못생겼다.
얘는 못생겼어. 그냥 근데 얘는 남은 거 그냥 하느라고 해놓은 거야. 이렇게. 그래서
네, 반나절만 식혀도 이렇게 되는 거야?
그래 돼. 아침에 하고 안 넣고 요즘 날씨 선선하잖아.
냉장고에 안 넣어도 돼? 여름에 냉장고에 넣어야 되나?
살짝만 넣어야 돼 대신에. 잠깐. 안 그러면 굳어. 많이 굳어서. 아니면 선풍기 바람에 얼른 식히면 돼.
뭐 보관할 때 냉장고에 넣어야 돼?
하루 이틀 정도는 괜찮아. 냉장고 넣으면은 굳어서 쪄 먹어야 돼, 한번 찜기에다. 거의 묵은 그래서 자주 쪄 먹어야 돼. 이렇게 해서 이따 저녁에 상에 놓을 거야. 이렇게 소리 이렇게.
푸드약사네 레시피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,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